대해서 정의를 했어요. 뭐 안철수 후보님 같은 경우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정신이다. 뭐 피터 드러커 같은 경우는 위험을 감수하고 새로운 기회를 싸우며 네, 청년 기업가 백인의 선택 또한 토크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후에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이 도전 정신이나 열정이 기업가 정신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이 혁신적 창업 정신을 갖도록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은 작지만 앞으로 나갔을 때 좀 그 오늘 좀 어렵고 추운 것들이 사실 큰 앞으로 희망이 되길 진짜로 바라고요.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몰두하는 것이 기업가 정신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각배를 타고 망망대해로 나가는 긴 여정인 것 같습니다. 더 큰 바다로 나갈수록 더 큰 어려움이 올 텐데요. 어, 꿈과 비전이 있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세상엔 안 되는 일은 없다. 안 되는 일을 되게 하는 게 벤처 기업가로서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 팀워크를 만들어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고요.
네.
그리고 씨이오로서의 어떤 책임감 같아요.
네.
막연하게 그게 하는 거고.
그래서 어, 그렇군요. 그런 부분도 하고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자기 심장을 뛰게 하는 행복한 일을 하다 보면 힘들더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먼저 자기 자신에게 뭘 하면 행복한지, 뭘 하면 기쁜지를 물어보고라고 좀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존경스러운 여러, 여러 대표님들이 생각을 들어볼 수 있어서 그게 좋았던 것 같고요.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렵고 힘들더라도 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실행하고 도전해서 꼭 어, 생각하시는 대로 어, 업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힘들겠지만 힘내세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을 외칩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